로빈 가족 땡전 한 푼 없다. 집도 흙으로 지었지. 돈이 없으니까 돈 벌러 여행을 갈 거예요.
돈이 넘쳐난다. 집도 금과 다이아로 지었지. 돈도 많이 벌었으니까 이제 여행을 갈 거예요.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저 거지가 어떻게 부자가 됐지?
뭐 거지? 난 이제 부자라고 부자.
이야, 부럽다. 야, 오, 이게 돈을 금방금방 버는구나. 나는 완전 꽁땅 망해서 거지가 됐는데.
그럼. 어, 한 푼 줄까?
어, 어, 에, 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요.
<laughs> 음, 그래 그래 거지야.
감사합니다요. 거지. 두고 보자. 내가 나중에 부자가 되면 꼭 복수를 해주마. 여보, 돈 벌어왔어.
알겠다 거지야.
나 잘했지.
짜짜, 여행을 가려면 차가 필요하겠지. 차를 가지고 올게요.
오, 이게 뭔 소리야?
어, 로빈님 안녕.
우와! 야, 이거 자동차 뭐야?
멋지 멋지 슈퍼카야 슈퍼.
이야, 좋겠다. 야, 이거 타고 설마 공항까지 가는 거야?
당연하지. 누가 요즘 걸어가.
진짜 좋겠다. 잘 가라.
응, 여보야, 애기는 얼른 타. 아이가도 여행 출발이다.
야, 부럽다. 어, 좋겠다. 자, 로빈 가족도 준비됐지? 우리는 차가 없으니까 걸어간다. 가자!
이날을 위해서 반짝반짝 비행기를 샀지.
이날을 위해서 열심히 흙을 퍼다가 흙 비행기를 만들었지. 어우, 힘들어 죽을 뻔했다. 그치? 와서 땅 파랴. 이거 그냥 집에 있는 게 오히려 더 나을 뻔했어. 그래도 이제 무사히 여행을 떠날 수 있다고. 그런데 말이야, 옆에 있는 이 거대한 비행기 이거 뭐야? 하, 아이님 좋겠다.
하, 뭐야 저거는? 똥인가?
똥이라니! 우리 집 비행기라고!
어머, 내가 말실수를 해버렸네.
어? 그 입 다시는 못 놀리게 그냥 삽으로 때려버린다 이거.
어, 그래 그래. 근데 로빈님, 그러니까 돈을 아껴 썼어야지.
야, 넌 진짜 그렇게 거지 무시하다가 언젠가는 내가 다시 부자가 되면 넌 진짜 후회할 날이 온다 진짜로.
응? 어, 나는 돈이 넘쳐나서 그럴 일은 없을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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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짝짝, 돈값 뺏을 펼쳐라.
어, 어? 이게 뭐야? 어? 보디가드도 고용했어?
아이, 그럼.
에? 왜 바닥에 돈을 깔다니?
캬, 이거거든.
<laughs> 야! 돈이 아깝지도 않냐?
안 아까운데?
야, 야, 부럽다. 나도 한번 밟아보면 안 되냐, 이거? 자, 그러면은, 살짝 꿍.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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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거지는 안 됩니다.
안 된다고요? 아, 진짜 너무하네. 야, 아이니, 한번 밟아보자!
아, 아들, 아들, 자, 로빈님, 아가매 우리 먼저 간다.
왜?
아이가 좋아, 출발!
에? 이야, 진짜 너무하다, 아이님. 좀 같이 가면은 돈 나냐? 비행기도 그렇게 넓으면서?
응, 안 들려? 로빈님, 우리 먼저 간다.
으, 진짜 나네. 우와. <laughs> 이야, 좋겠다. 와, 겁나 빠르네. 잘 가라. 자, 로빈 가족, 우리도 이제 출발해볼까? 자, 탑승 완료했나? 으, 느리지만 느리지만 갈 수 있어. 이야, 간다. 영차, 영차, 날았다. 이야, 어, 아이님 비행기 저기 있네. 좀만 기다려. 금방 따라잡아 줄 테니까. 이야, 다 따라잡았다. 어, 아이님, 우리 비행기도 날아.
어, 로빈님!
어,
그 흙이 하늘을 날 수도 있긴 하네.
어, 맞아. 우리도 날 수 있어.
하! 알았어. 그럼 천천히 와. 우리 먼저 가 있을게.
어?
야호!
야! 야, 겁나 빠르네. <laughs> 모터를 몇 개를 단 거야? 좋겠다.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앞으로 안 가? 어? 잠깐만, 비행기가 이상한데? 앞으로 안 가는데? 우리 하늘에 갇혔어!
기름 살 돈이 없어요.
기름 살 돈이 없다고?
애초에 엔진도 없다고요.
안 돼! 어, 잠깐만. 좋은 방법이 있어? 열심히 저라! 좀 더 열심히 저라! 좋았어! 앞으로 가고 있다고! 이영차! 이영차! 영차! 로빈 가족 빠이요!
와우, 어렵다. 이 푹신푹신한 감초, 이 왕의 의자 바로 내 거지. 여기 오렌지 주스랑 아이스크림 좀 가져다줘. 좋아, 좋아. 이건 팁이다. 부족해? 아, 그래, 그래. 더, 더 먹어, 더 먹어. 그리고 지금 목욕도 하고 싶으니까 목욕물도 받아놓도록. <laughs> 룰루루, 이제 목욕을 한번 해볼까? 일단 옷을 가지런히 벗어두고 선글이도 벗어주고. 야호! 아, 따뜻. 잠깐, 잠깐! 어머! 이 변태야! 뭘 쳐다보고 있어! 돈으로 맞고 쫓겨나 볼래 아주 그냥! 안 나가! 오, 진짜 별꼴이야!
아, 목욕도 다 했으니까 자기 전에 <laughs> 돈은 이 카드에 다 들어있으니까 이 소중한 건 여기에 넣어두고 음, 그리고 나서 한번 누워볼까? 어이? 엉덩이가 푹 들어가는 게 이것도 참 좋구만. 앉아만 있어도. 아, 이게 공중에서 있는 삶인가?
으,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으아, 어, 이러다 다 죽는 거 아니야! 어, 어, 일단 전진! 으아! 어? 뭔 소리야 이거? 어? 안 돼! 날개가 반 뜯겨 나갔다! <laughs> 말도 안 돼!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겠네! 어, 진짜 어떡하지? 어, 잠깐만, 전방에 뭐가 있는데. 어, 토네이도다! 어어어어, 빨려 들어간다! 어, 아! 안 돼! 아, 젠장! 여보! 로빈 주니어 꽉 잡고, 어? 어디로 갔어? 어? 어디로 가버린 거야? 으아! 으, 돈다! 쟤! 으아! 으아!
승객 여러분, 잠시 후 왼쪽을 보시면 토네이도가 지나가겠습니다.
오, 역시 비싼 비행기라서 흔들림도 없구나. 뭐야? 로빈이 아기가 왜 여기 있어?
잠깐! 후짜! 로빈 주니어 여기 있었구나! 여보, 로빈 주니어 찾았어!
어?
어? 잠깐만, 여기 어디야? 오, 돈이다. 오, 삐까번쩍하다!
어, 밟지마, 밟지마, 거기 밟지마! 밟대!
에헤이! 아니, 미안! 비행기를 부숴버렸다.
이거 어떡할 거야, 거지야!
근데 여기 좋다! 우리 여기서 좀만 같이 편하게 가면 안 될까?
안 되지! 되겠냐? 야, 뭐해! 당장 잡아!
로빈 가족, 어쩔 수 없다! 튀어! 달려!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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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장실? 그래, 안 들키게 꼭 숨어 있어라! 이건 또 뭔 소리야? 어? 여보! 여기서 음식을 먹고 싶냐, 너는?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그래, 알아서 살아서 좀 이따 만나자고! 난 여기로 숨어야겠구만. 흐야! 어, 어, 뭐라? 아이님 방인가? 이야, 완전 좋네. 그나저나 그림도 걸려있고 비행기 안에 수족관이 웬 말이야? 어? 잠깐, 이건 에? 에? 잡혔다! 아, 내가, 내가 갈게, 갈게, 가면 되잖아요. 아, 가요, 가요. 아, 정말 아이님 진짜 빡빡해서 못 살겠네. 어, 이제 보니까 우리 다른 가족들도 다 잡힌 것 같은데. 왜? 알아서 간다니까. 아이님 진짜 너무하다.
잡혔구만 이 쥐새.
쥐새끼라니. <laughs> 말이 너무 심하잖아.
<laughs> 끽끽끽끽. 쥐소리가 자꾸 나네.
잠깐만. 여보, 로빈 주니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왜 여기서 있어? 위험하게!
그래 그래, 눈물겨운 상봉 끝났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말도 없지?
어? 설마 아이님, 우리 가족을 여기서 떨어뜨릴 생각이야?
응, 뛰어.
뭘, 뭘 뛰어! 싫어! 못 뛰어!
아, 시끄러. 안 되겠다, 얘들아. 저 거지 녀석들을 밀어버려.
어? 아! 어? 뭐야? 물이잖아. 살았다!
여보, 이제 어쩌죠?
어쩌긴! 내가 기가 막힌 걸 하나 가지고 왔어. 짜잔! 아이님 방에서 훔친 아이카드 아카! 그리고 이 카드를 왜 여기 있는지 모르지만 우연히 여기 있는 현금 인출기에 넣으면, 이야! 돈 나온다! 우와! 얼마나 나오는 거야? 우와! 여보! 로빈 주니어, 우린 이제 다시 부자야! Oh yeah!
자, 이제 다시 럭셔리로 가보자고.
기름 살 돈이 없습니다.
뭐? 그럴 리가! 내 카드! 내 카드! 어? 내 카드가 여기 어디 갔어? 내 카드! 돈이 그럼 다 떨어진 거야? <laughs> 안 돼! 내가 다시 거지라니! 이젠 집에 어떻게 가지? 아, 돈부터 다시 벌어야겠다! 아! 요즘 날씨도 추워지는데 붕어빵 장사를 시작해볼까?
그렇게 아이님은 다시 거지가 되었다.
이것도 보실래요?